안녕하십니까. 아, 진실과 아, 팩트 소식을 논리정연하게 뉴스 소식을 전해드리는 보수정치 태근티비입니다. 아, 오늘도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며 우리 보수의 미래, 아, 정말 우리나라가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아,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 요즘 가장 큰 논란 중에 하나죠. 국가 전산망이 화재로 마비돼 정보 시스템이 멈춰버린 그날, 이재명 대통령 부부가 티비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웃고 떠들었다라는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국민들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나라가 멈췄는데 대통령은 왜 웃고 있었나? 국가가 재난 상황인데 대통령이 예능 촬영을 강행한 이유가 뭐냐? 이 질문이 지금 국민 사이에서 가장 많이 화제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장면이 단순한 일정 소화가 아니라 국가 위기 대응의 중심에 있어야 할 대통령이 카메라 조명 아래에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처음이 아닙니다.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 제가 뒤에서 자료를 통해서 또 보여드리겠지만 이천이십일 년 이천 쿠팡 물류센터 화재 당시에도 불길이 치솟던 시각에 떡볶이 먹방을 찍어서 비판을 받았습니다. 아, 이번에도 냉장고를 부탁해 녹화 시간대가 화재 직후였다라는 정황이 이어지며 논란이 커졌습니다. 결국 이 사건은 예능 출연이 아니라 국가 리더십의 무게가 사라진 현상을 보여준 겁니다. 그렇다면 국민의힘은 지금 이 사건과 관련하여 어떻게 싸우고 있으며 지금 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우리 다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 아, 자료를 통해서 오늘 무슨 일이, 무슨 이야기가 오가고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태근티비 가족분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함께, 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이제 국가가 멈춘 날, 아, 송언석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국가가 마비된 그 시각, 대통령 부부는 카메라 앞에서 웃음을 보이고 있었다. 네. 그러면서, 어, 예능을 찍고 경위 책임을 밝혀야 한다. 이렇게 공격적으로 이어가고 있는데요. 어, 요 시점은 구월 이십육일이었죠. 대전 국가정보자원관리원 화재로 정부 전산망 육백사십칠 개, 국민서비스가 사백삼십육 개가 마비가 되었습니다. 거기에는 무슨 자료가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세금 납부, 출입국 절차, 민원 시스템, 물류, 교통까지 모든 게 정지 버튼을 눌린, 아, 멈춰버린 사태였습니다.
이렇게 정말 힘든 상황에 이재명 대통령은 이십팔 일 부인 김혜경 씨와 함께 제이티비씨 예능 냉장고를 부탁해 녹화를 진행했습니다. 대통령실은 문화자산의 핵심은 음식이라며 갑자기 K-푸드 홍보 차원이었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하지만 송언석 원내대표의 말처럼 재난 앞에 대통령의 매뉴얼이 먹방과 예능이라면 국민의 신뢰는 어디에서 찾아야 하나? 라는 질문이 남습니다. 어, 저는 이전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책임 있는 리더는 평소보다 위기 때 더 명확하게 평가받습니다. 행정 시스템이 멈췄다면 대통령은 국민 앞에서 책임은 나에게도 있다, 이런 메시지를 보여야 했습니다. 국가의 중심은 누구죠? 대통령이죠. 국민의 불안은 대통령의 무게감으로 진정시켜야 합니다. 근데 중심을 지키지 않았다? 그럼 대통령이 아닌가요? 그런 생각이 드-, 갑자기 드는데, 어쨌거나 이러한 사태에서 반대로 국민이 불안해할수록 대통령의 모습이 더 가벼워 보여서는 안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건 이미지의 문제가 아니라 리더십의 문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또 문제가 되는 일파만파 이어지는 화제가 되는 이야기가 있죠. 예능이 방송된 뒤 국민의 분노는 온라인으로 옮겨졌습니다. 요즘은 미디어 시대 아니겠습니까? 제이티비씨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냉장고를 부탁해 영상에서 국가 전산망이 멈췄는데 이게 맞느냐라는 댓글이 쏟아졌습니다. 근데 참 이상한 게요, 좋아요 이천 개가 넘는 댓글이 사라졌습니다. 비판 댓글이 삭제됐다라는 목소리가 줄줄이 올라온 겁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냉부에는 끝없는 논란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방송사 측은 에이아이 필터링 때문일 수도 있다고 했지만 국민들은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이게 우연이겠냐? 비판 댓글만 지워지고 칭찬 댓글은 그대로 남는 게 에이아이냐? 이렇게 시청자들은 오히려 더 의심을 키워갔습니다. 근데 저도 이렇게 방송을 하면서 다 좋은 의견만 나오지는 않습니다. 뭐 사람마다 생각과 마인드, 가치가 다 다르기 때문에요. 댓글로 안 좋은 글, 특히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동훈 전 대표, 한동훈에 대한 말을 하면요, 이게 한 칠십 퍼센트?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거의 대부분 수긍을 하시거든요. 거의 동감한다 뭐 이런, 아, 그러는데 이제 한동훈 이제 한따애들 지지하시는 분들은 욕을 씁니다. 네. 근데 그런 것들은 제가 이거 말씀드리는 이유가 에이아이로 이제 필터링이 되긴 돼요. 근데 진짜 욕설, 욕설들은 다 필터링에 대해서 걸러지긴 하는데 그거를 제가 따로 볼 수는 있거든요. 근데 그게 노출은 안 됩니다. 제가 승인을 시켜야 노출이 되는 건데, 지금같이 이런 이제 뭐 댓글을 썼을 때 좋아요가 이천 개가 눌릴 정도면요, 이미 그 전에 글이 사라졌어야 되는데 이건 인위적으로 지웠다라는 것이, 어, 어떻게 보면은 강, 상당히 크나큰 의혹이 비춰질 수 있다. 요 정도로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번 논란을 이제 본 국민들은 하나같이 말을 합니다. 바로 요 사태죠. 이천 이제 쿠팡 화재 때와 똑같다. 그때도 이제 이 불길이 치솟던 시점에 이재명은 뭐 했냐? 먹방을 찍었고, 이제는 국가 전산망이 멈춘 상황에서도 예능을 찍었습니다. 출연진의 시계 캡처를 통해 촬영이 오후 한 시 십오 분부터 네 시 십 분까지 이루어졌다는 사실도, 어, 어느 정도는, 어, 기사에 따라서 보도에 따르면, 어, 나왔다라 볼 수가 있겠고, 아, 국민은 직접 시계를 보고 시간대를 확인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결국, 어, 저희 같은 청년의 눈으로 볼 때 이건 정치 이전에, 이전에 양심의 문제 아니겠습니까? 예. 어, 저희 같은 이제 청년 세대는 사실 완벽한 대통령을 바라지 않습니다. 다만 정말 진심 있는 리더를 원합니다. 그 진심 있는 리더가 뭐냐? 위기 때 함께 뛰고 국민의 불편을 먼저 해결하려는 리더이죠. 그런 사람에게 우리는 마음을 줍니다. 그런데 지금의 모습은 그 반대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비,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는 거 아닌가. 이번 추석 연휴 동안 다른 유튜버분들도 보면 거의 내용이 냉장고를 부탁해, 이 내용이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그만큼 화자가 상당히 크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사실 유튜버 분, 분들뿐만 아니라 정치인들도 똑같은 공세로 국민의힘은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너무나도 잘못됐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그래서 어쨌거나 태근티비 가족분들, 정치인은 말로 평가받지 않는, 않고 행동으로 평가받아야 된다. 저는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 화려한 예능 출연보다 국민 곁에서 한 걸음 더, 어, 전진해 나갈 수 있는, 어, 그리고 댓글을 삭제하기보다는 비판을 듣는 용기도 더 큰 리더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대통령이라는 자리는 나라를 대표하는 자리가 아니라 국민의 아픔을 짊어지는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이라도 이재명이, 이재명 대통령이 국민 앞에 진심으로 사과하고 위기 대응의 책임 구조를 바로 세운다면 국민은 여전히 기-, 기회를 줄 수, 줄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쉽지 않다. 네.
왜냐? 재판 다섯 개, 재판 다섯 개 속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떳떳하게 다섯 개 무죄를 받으면 인정을 하겠지만 사실상 그것도 쉬워 보이진 않고 참 답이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 어쨌거나 오늘 방송 요렇게 좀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참, 아, 참 좋은 추석에 참담한 소식들이 줄줄이 나오고 있어서 참 속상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